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와 아이언을 solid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와 아이언이 잘 맞지 않는 골퍼분들의 유형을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리고 레슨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눈치채신 분도 있고 눈치채지 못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볼을 치실 때 우리가 볼이 찍혀 맞아서 스카이볼이 난다든지, 볼을 쳤을 때 우측으로 밀리거나 또는 뭐 당겨쳐서 슬라이스가 나거나, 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그런 이야기 하시잖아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클럽이 지면에 맞고 나는 피니시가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어떤 문제 해결 방안? 자, 한번 드라이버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드라이버가 찍혀 맞았다, 드라이버가 오른쪽으로 간다 라고 하면 이렇게 볼이 있죠. 볼이 있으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드라이버가 찍혀 맞는다는 거는 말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찍어치기 때문에 볼은 굉장히 높게 치솟겠죠. 아이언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볼을 위에서 아래로 찍었기 때문에 채가 빠지지 않겠죠. 아마추어 분들의 문제 파악 능력과 해결 방안. 찍히는 거의 반대는 뭘까요? 쓸어치는 거죠. 아, 찍혀 맞았으니까 볼을 쓸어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볼이 찍혀 맞았으니까 볼을 조금 더 쓸어치면 되겠구나. 아이언도 마찬가지죠. 찍혔으니까 쓸어쳐야겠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이론을 조금 알고 넘어가 주시면 되게 좋아요. 시소의 원리라고 하는데, 클럽이 있습니다. 그립이 아래로 내려가면 클럽은 올라가게 되겠죠. 클럽이 아래로 내려가면 그립은 올라가게 됩니다. 즉 골프 스윙에서 연결을 한번 해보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그립이 올라가면 헤드는 내려가게 되죠. 반대로 그립이 내려가면 클럽은 올라가게 됩니다. 아시겠나요? 잘 모르시겠죠?
볼이 찍혀 맞고 채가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이유는 그립이 올라갔기 때문에 클럽의 스윙 플레인이, 샤프트의 스윙 플레인이 이렇게 그립이 올라가기 때문에 볼이 찍혀 맞고 아이언은 박혀서 공이 안 나갔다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죠? 아마추어 분들의 해결 방안이 뭐라고요? 찍혀 맞았으니까 더 쓸어쳐야겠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어떻게 더 그립을 더 올리는 방법을 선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이제 악순환의 연속이 되는 거예요. 백스윙 올라가서 임팩트 때 세워졌다. 그랬더니 찍혀 맞는다. 더 세우자. 정면에서 보면 이제 나중에 치킨윙까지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백스윙에 올라가서 임팩트를 하죠. 그랬을 때는 그립이 낮아지면 클럽은 올라가기 때문에 보다 완만하게 볼을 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아이언도 마찬가지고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렇게 세워졌기 때문에 볼을 때릴 때 손이 낮아진다면 보다 완만하게 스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낮추고는 싶은데 나는 너무 어렵다, 그리고 볼이 너무 안 맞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더니 뒷땅이 더 난다, 이렇게 말이죠. 일단 아이언으로 한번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해보시는 겁니다. 자, 티를 빼고 드라이버로 연습하시기엔 조금 어려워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임팩트 때 최대한 양쪽 앞꿈치가 좀 들려 있다라는 생각으로 샷을 한번 해보세요. 백스윙, 임팩트를 할 때 양쪽의 앞꿈치가 들려 있다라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둘, 셋. 조금 너무 어렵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예전에 배웠던 레슨이 있을 거예요. 제가 레슨했을 때 백스윙에 올라가서 오른쪽 발끝만 들어줘라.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입니다. 백스윙에 올라가서 아마추어 분들의 문제 유형이 뭐였어요? 임팩트 때 이렇게 괄약근에 힘이 들어가면서 앞으로 나가는 부분이 문제였어요. 그러면 정수리에서 꼬리뼈까지가 쭉 펴진 상태를 유지하고 괄약근에는 힘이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스윙에서 임팩트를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앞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오른쪽 발끝을 들어준다는 것은 꼬리뼈가 말리는 거를 도와주는 역할이 돼요. 백스윙, 임팩트 때 앞꿈치를 들어주고 샷을 하는 거죠. 사분의 삼으로. 풀스윙까지는 할 수가 없습니다. 백스윙 와서 앞꿈치를 들어주면서 스윙 사분의 삼까지만.
백스윙에 올라가서 앞꿈치를 들어주면서 사분의 삼까지만 했을 때 양쪽의 팔꿈치는 가슴 앞에다 두는 거죠. 제가 한번 볼을 쳐보겠습니다. 백스윙에 올라가서 임팩트를 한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앞꿈치를 들고 볼을 치는 거죠. 또 하나의 방법을 추천해 드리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임팩트 때 오른쪽 발을 빼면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돼요. 백스윙, 스윙. 몸을 자연스럽게 숙일 수가 있죠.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업을 하고 백스윙에 올라가서 임팩트 때 오른쪽 발을 이렇게 빼면서 볼을 치는 거죠. 그러면 왼쪽으로 체중 이동도 자연스럽게 되면서 이렇게 몸이 앞으로 나가는 걸 방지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마추어 분들의 스윙을 보면 저는 꼭 가로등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백스윙, 임팩트 때 힙이 앞으로 말리기 때문에 경추 부분이 꺾이는 거죠. 이렇게 하나, 둘. 여러분들도 한번 스윙을 찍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말하는 스윙을 하시고 있는 분들이 열의 아홉은 그렇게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백스윙, 임팩트. 그리고 목이 아프다고 말씀을 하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고요. 그래서 몸을 빼주실 때는 백스윙, 이렇게 고관절이 이렇게 빠져서 정수리에서 꼬리뼈까지는 평평한 선상을 유지하시고요. 마치 우리 옛날에 그 폴더폰 있죠? 폴더폰처럼 이 부분이 완전히 이렇게 빠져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빠져주면서 폴더처럼 몸을 이렇게 접어주는 거죠. 아무리 이렇게 하신다고 하더라도 잘 안 되실 거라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많은 드릴을 설명했었죠. 뭐 체어 드릴도 있었고, 체어 드릴이 뭐죠? 의자의 뒷부분을 엉덩이 쪽에다가 붙여놓고 백스윙에 올라가서 오른쪽 엉덩이가 어, 백스윙 때 닿고 마찬가지로 공을 치고 나서 왼쪽 엉덩이가 체어에 닿는다. 거기서 떨어지지 않게끔. 이게 배치기라든지 이런 부분이 심하지 않은 골퍼분들에게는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심한 분들, 이렇게 해도 이거 교정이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사실 체어 드릴을 하게 되면 백스윙 때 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요. 백스윙 때는 뭐 닿는 것만으로는 괜찮아요. 그런데 여기서 볼을 치고 때리실 때 이 의자를 뒷부분을 뭔가 밀쳐낸다 싶을 정도로 고관절을 접어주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가슴을 지면으로 눌러준다. 가슴이 들리지 않게 한다. 가슴을 이렇게 지면 쪽으로 눌러준다 라는 느낌으로 볼을 치는 거죠. 근데 제가 뒤로 물러나라고 했더니 이렇게 상체를 이런 식으로 물러나시는 골퍼분들도 굉장히 많이 만나는데, 엉덩이가 임팩트 때 빠지면서 샷을 하는 거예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골퍼분들께서는 어 예전에 다운스윙 설명할 때 백스윙 올라가서 임팩트 때 어, 꼬리뼈가, 즉 들리면서 약간 뒤꿈치가 들리면서 샷을 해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몸이 이 부분을 확보하는 방법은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렇게 저희 선생님께서 이 벨트선을 잡고 올려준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뒤꿈치가 떨어지면서 임팩을 구사하고 나가는 방법이 있죠. 대표적으로 렉시 탐슨이라고 하는 프로 같은 경우가 이렇게 뒤꿈치가 들리면서 샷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백스윙, 임팩트 때 뒤꿈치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신장이 좋거나 그런 골퍼 같은 경우는 이 동작을 잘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이 하시기에는 굉장히 좀 까다로우니까 이번에는 백스윙에 올라가셔서 앞꿈치가 아니라, 앞꿈치가 아니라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서 샷을 하자라는 거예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체중의 조직도가 어드레스 때는 앞쪽, 백스윙 때는 뒤쪽, 다운스윙 때는 또 왼발 앞쪽, 그런 다음에 피니시가 되면 뒤꿈치죠. 이렇게 체중 이동의 조직도가 가니까 백스윙 때 앞쪽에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지금 이 레슨을 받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앞쪽이 튀어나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적하는 겁니다. 그래서 뒤로 물러나면서 샷을 해주셔도 크게 무리가 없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알고 연습을 해주시면 보다 좋은 스윙을, 그리고 보다 solid한 임팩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오늘의 연장선으로 보다 올바른 바디 스윙을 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실전으로 또 연습을 좀 색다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를 할게요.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